엊그제 두릅 한바탕 따서 먹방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또 있어서 좀 땄어요. 그리고 아침에 달의순 가서 따왔어요. <laughs> 이거는 얼갈이 배추. 낮에 먹방 하려고. <laughs> <laughs> 냠냠 식구들 잘 지내셨어요? 이렇게 오늘도 냠냠 식구들 보고 싶어서 이렇게 손맛 할머니가 맛있는 거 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오늘은요, 이렇게 돼지 등갈비찜을 했어요. 오래간만에 갈비찜을 한번 해봤어요. 등갈비찜. 요거는 야채 계란에서 부치고요. 또 요거는 여기 농사진 거 얼갈이 뽑아서 국 끓였어요. 된장국 소고기 넣고. <laughs> 이거는 엊그제 오이소배기 했어요. <laughs> 오이소배기하고 이거는 얼갈이 김치 있는 거 넣고 그랬습니다. 이렇게 오늘도 덕분에 냠냠 식구들 덕분에 맛있게 먹을게요. 고맙습니다. 자, 먹읍시다.
<laughs> 그럽시다.
네.
<laughs>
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응.
네, 먹자.
뜯은 거야?
얼갈이 뽑아갖고 이거 한 거야. 국 끓인 거야.
어, 이거야, 그거?
뽑아서 끓였지.
여러분. 음,
소고기 좀 집에 있길래, 집에 소고기 남은 게 있길래 여기다 놓았어.
음,
아우, 된장국이 맛있다, 그지?
맛있네.
음, 음,
되게 맛있네요.
음. 야, 아주
맛있죠?
시원하고 맛있네.
얼갈이가 잘잘해. 이제 자라는 거라. 그래서 연하고 좀 맛있어. 그런 걸로 국 끓이면.
등갈비가 어때?
피자같이 생겼어.
등갈비 잡숴봐.
갈비 여기 장갑 있어요.
장갑 끼고 잡숴.
장갑? 응. 아,
계란 맛있다.
음,
이거 하나 줘야지.
예.
<laughs> 아, 안주 좋은데 이거 뭐 약주야 더 좋지.
<laughs> 안 돼.
<laughs>
안 드리면 안 되지. <laughs> 안주 좋은데.
됐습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
예. 안주해서 맛있게 잡숴.
네.
계란 맛있네.
맛있네.
등갈비에다가
음.
응?
해서,
넣은 것도 없는데. 야채랑
어우, 갈비는 이거 너무 맛있어서.
이 계란은 이렇게 보면 소금으로도 간을 하고 그러거든.
음,
근데 액젓으로 간을 해야 맛있어.
어,
간을 때 액젓으로 해야 맛있어요. 깊은 맛이 있고.
아유, 이렇게 맛있는 걸 했을까?
<laughs> 당신 잡수라고. <laughs>
오이소박이도 맛있네.
이게
시원하네요. 음,
먹는 것마다 맛있다 그러니까 좀 저기 한데. <laughs> 근데 진짜 왜 맛있냐. <laughs> 먹는 거마다 맛있다 그러잖아.
음. 그냥 갈비를 한번 먹어볼까?
갈비 먹어.
저 장갑? 응,
연해요? 응?
부드러워 아주.
부드러워?
응.
나도 하나 뜯어봐야 돼. 나는 이제 야채가 던지 난 그냥 뜯을 거야, 손으로.
어,
그냥 이렇게 뜯을 거야.
음.
응.
고기 되게 맛있게 보이는데?
<laughs>
이야, 이거 뭐, 양념이 제대로 뱄네.
한참 했어. 이거는 금방 못해.
어우, 양념이 잘 뱄네.
맛있네.
음.
아이고.
아, 갈비는 좀 오랜만에 먹네.
등갈비야, 이건.
아, 등갈비야?
갈비하고 등갈비하고 틀려. 우리 명절에 돼지갈비 해 먹는 거하고는 또 틀려, 이게. 그건 갈비고, 앞에 있는 갈비고, 이건 등에 있는 갈비고. <laughs>
맛있는데, 너?
고기가 좀 연한 것 같아.
갈비살이 연하지. 뜯어야 되니까 문제구만. <laughs> 맛있다.
맛있네.
응? 뭐,
이건 피자 같은 거 쓸어놨어.
그거 썰어놔야지. 그냥 먹기 좋잖아.
응. 피자 같다? <laughs>
<laughs>
김치랑 먹어도 맛있다. <laughs> 맛있는 게 자꾸 빨리 가.
많이 잡다.
아, 갈비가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
양념이 잘 된 것 같은데?
근데 갈비가 다른 고기보다 가격이 조금 세. 뭐 삼겹살 그런 건 비슷비슷해. 고기 맛있다.
아, 잘 넘어가네. 아주 오늘은 안주가 더 맛있어? 술안주로. <laughs> 이거 절로 더, 집게 여기 있어. 응, 절로 더 좀 줘.
아유. 엊그제 밖에 먹을 때는 시원하더니 조금 더운 감이 있네.
<laughs> 덥지?
오늘도 기온이 많이 올라갔어.
오늘도 밥이 많지? 고기 먹으니까.
글쎄, 모르겠는데?
<laughs>
어우, 너무 맛있다. 갈비가.
정신이 없니?
<laughs> 정신 차려.
<laughs> 정신이 없어?
어, 어, 정신 차려야 돼.
순식간에 다 없어졌네? <laughs>
어,
아, 소배가 맛있게 됐네.
음.
<laughs> 아주
당신 맛있게 잡수네. <laughs> 갈비 자주 해드릴까?
맛있으니까.
<laughs>
<laughs>
맞아. 응. 아이고. 난 갈비 안 뜯으니까 밥을 금방 먹었잖아. <laughs> 나는 이런 게 더 좋아. 김치 이런 거.
이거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겠다, 이거.
그러면 안 되지. <laughs>
둘이 먹다 셋이 죽어도 모르는.
야, 죽기는 왜 죽냐? 둘이 먹다 도망가도 모르지. <laughs>
얘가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, 이거?
아이고.
여보, 모종 아직도 남았나 심을게?
오늘은 다시 못 얼추.
이따가 조금 몇 개 남겼다고 했잖아. 이따 심는다고?
저거는 내일 모레 심으려고.
내일 모레 심으려고? 조금 남겼어, 몇 개?
저거. 고추 뭐지. 추워지면.
아유.
근데 기온이 10도 이하로 잘 안 내려가.
아, 냠냠 식구들이 저 할머니는 왜 이렇게 김치만 저렇게 먹냐 그러더라.
<laughs> 김치 박사인데 뭐.
<laughs>
맛있잖아, 김치도.
어우, 맛있네.
이거 하나만 좀 먹지 왜.
일부러 남겨놓은 거야. 이따 먹어야지.
<laughs>
<laughs> 저녁에 먹으려고.
이것도 갖다 이따가 먹어.
아, 이건 당신 이따 잡숴야지.
저거 또 있잖아.
어?
내가 남았어.
남았어. <laughs>
내가 벌써 봤는데.
<laughs> 아이고, 그거 언제 봤대? <laughs> 아이.
어우, 정신없이 먹었네. <laughs>
<laughs> 그렇다고 얘 이거 갈비를 자주 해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등갈비를. <laughs> 잘 잡섰어?
다 먹었어요, 아직.
<laughs> 아이고, 그릇이 깨끗하네요.
네, 잘 먹었어요, 맛있게.
<laughs> 아유, 이렇게 냠냠한 식구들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등갈비도 해 먹어보고요. 진짜 고맙습니다. 내일 모레 올 때까지 건강하시고 잘 지내세요. 고맙습니다.
잘 먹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